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 오늘 뭐냐면 저 드디어 왜 이렇게 많은 외국인 한국 와서 피부과 가는지 알 것 같아요. 물론 예전에 그냥 뭐 연예인이나 케이팝 때문에 그 많은 외국분들이 한국 찾아와서 뭐 피부관리 뭐 받을 줄 알았는데, 근데 지난번 가보니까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. 왜냐면 약간 병원마다 나 처음 갔을 때 그 특별한 할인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날 갔을 때 보톡스 진짜 <laughs> 진짜 금액 들었을 때 저도 깜짝 놀랐어. 왜냐면 처음 와보니까. 그래서 그분들이 처음 와보니까 보톡스 그냥 1,000원이요. 1,000원? 뭐야? 저 진짜 들었을 때 깜짝 놀랐어. 버스 지하철비보다 더 싼 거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 미간에 보톡스 주사 맞았어요. 왜냐면 제가 원래 좀 인상 좀 많이 쓰거든요. 근데 이게 별로 안 좋은 그 약간 버릇이 같아서 그래서 오랜만에 맞을까 해서 가는데 와, 진짜 1,000원밖에 안 해요. 그 대신 <laughs> 이 1,000원밖에 안 하는 보톡스 약간 예전 많은 것보다 효과 좀 느리게 나와요. 그러니까 예전 맞았을 때 당일날에 바로 그 인상 못 썼거든. 근데 이번에 지금은 한 거의 2주 되니까 이제서야 약간 인상 못 쓰는 느낌이 돼요. 네. 그래서 이제 인상은 한 이 정도 돼요. 그리고 제가 이틀 동안 <laughs> 진짜 이틀 동안 영양주사도 맞아봤어요. 비타민 영양주사. 왜냐면 뭐 약간 체력도 안 좋고 그러니까 영양주사도 한 번 맞아봤어요. 생각보다 효과 좋더라고요. 그래서 연예인들이 막 마늘 주사, 뭐 비타민C 주사인가 막 하여튼 이런 거 많이 많아 봐요. 이거 생각보다 그 주사 맞는 거 효과 괜찮은 것 같아요. 네. 그리고 레이저도 피코하고 제네시스레이저 맞아봤어요. 피코는 원래 예전에 맞아봤어요. 그냥 피부 좀 칙칙한 거 살짝 개선하는 정도? 제네시스는 뭔지 몰라요. 그냥 <laughs> 세트로 나오니까 같이 맞아봤어요. 약간 드라이기 같아요. 그냥 얼굴 따뜻하기만 하고 뭔지 잘 모르겠어요. 근데 확실히 얼굴 뭔가 좀 부드러운 느낌이 조금 난 것 같아요. 이게 이제 거의 2주 지났으니까 거의. 그래서 이제 말해야 좀 정확한 것 같아요. 제네시스는 약간 부드러운 것 같고, 그래서 이틀 동안 하는 거 총 피코, 제네시스하고 영양주사하고 보톡스. 금액이 확실히 경쟁력 있어요. 아마 이런 것들 대만에서 했으면 가격은 한 4배, 5배 하지 않을까요? 그런 것 같아요. 대만 좀 비싸요, 이런 거. 그래서 대만 사람도 되게 많이 한국 날라와서 텐자인가? 인기 많은 것 같아요. 하여튼 이제 충분히 이해했어요. 왜 이렇게 전 세계 사람들 날라와서 피부관리 받는지. 아, 진짜 보톡스 1,000원? 진짜 놀라운 가격이에요. 진짜 대만에서 상상도 안 되는 거죠. 왜냐면 대만은 진짜 보톡스 얘기만 하면 거의 10만부터 하지 않을까요? 웬만하면. 네. 그래서 저는 일단 효과는 만족한 것 같아요. 뭐 건조해서 <laughs> 피코도 건조해서 약간 좀 트러블 살짝 났지만 지금 거의 화장 안 하거든요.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. 역시 대한민국 피부과 금액이나 서비스는 다 짱인 것 같아요. 그럼 이만 안녕.